안녕하세요. 광시중학교 유튜브 지도교사 김태희입니다. 오늘은 광시중학교 겨울 캠프 2주차 시작되고 있는데요. 우리 학생들이 어떤 활동들을 하는지 하나씩 알아보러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애니메이션 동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여기 동아리는 무슨 동아리인가요?
네, 애니메이션 동아리입니다.
애니메이션이요? 학생들이 어떤 그림들을 그릴 예정인가요?
학생들이 아까 나눈 말로는 원래는 이모티콘을 하려고 했었는데 다들 만화를 그리고 싶어 하는 눈치라서 그래서 이어지는 릴레이 네컷 만화 같은 걸
네. 네.
지워주면 얘만 지워주고.
네, 그러시군요.
네.
네. 학생들, 제가 이제 학생들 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윤서 학생은 어떤 그림을 그릴 예정이신가요?
그냥 캐릭터요.
그냥 캐릭터요. 그냥 캐릭터요. 네, 알겠습니다. 뭐 더 이상 물어볼 말이 없네요. 은경 학생은 무슨 캐릭터를 그리실 예정이신가요?
저 동그라미 그릴 거예요.
아, 똥이요? 아, 동그라미.
<laughs> 동그라미요.
동그라미. 너무 발음이 세셨네요. 다음은 저기
아, 쌤이 이상하게 들은 거예요. 왜 그래요?
똥이라고 하셨잖아요.
<laughs> 아니.
실제로 똥 그리고 있는데요. 다음은 영진 학생은 오!
해골, 해골, 해골.
해골 그리시고 계신 거예요? 아니면 그 해골을 가지고서는 다른 걸 만들어 보시는 건가요?
만드는 거?
만드는 거 하시는군요. 기대할게요. 엑스레이 사진 같은 거 그런 거 만들으시면 좋겠네요. 다음은 우리 민지 학생은 어떤 캐릭터를 그리실 예정이신가요? 네, 그냥 그리시는 캐릭터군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와, 레전드.
드라마 봐야 되는데
네.
넷플릭스 결제 좀 해주세요. 유나가 일주일만 하고 바로 해제하면 무료라고 해가지고 그 신용카드 애들이 선생님 불러오랬습니다. 아니 그 결제해주시고 저희가 바로 해제하면 돼요.
뭘 해줘야 돼? 알아서 하세요.
아니 한 달 동안 무료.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아니 뭐해?
자,
아니 뭐해? 아우 진짜 내가 봐도 진짜 이거.
다음은 우리 유튜브 동아리 학생들하고 어떤 활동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동아리 회장님 누구신가요?
예요.
접니다.
예요.
예, 우리 정태영 학생이시군요. 정태영 학생은 유튜브 동아리를 어떻게 운영하실 예정이신가요?
유튜브 이제 일주일에 5개씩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네, 그렇군요.
개인의.
학생들 컨셉은 주로 어떤 컨셉들을 올리실 예정이신가요?
게임하는 거요.
게임하는 거요?
브이로그가 있을 줄 아시는.
게임하면서 우리 어떤 게임들이 제일 잘 나갈 것 같나요?
가로키.
타로 게임이요?
<laughs> 타로?
타로 게임이 왜 나와?
아,
땄어, 땄어.
저걸 따네. 아.
어쨌든 여러분들 게임 하시는 거 나중에 지금 하루에 몇 개씩 올리실 예정이신가요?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 네, 기왕이면은 자막도 넣고, 네, 유튜브 동아리는 게임 컨텐츠를 올리는 걸로.
와.
얘만 죽음 끝나.
네, 우리 유튜브 동아리가 게임 동아리로 변하는 것 같네요. 어쨌든 학생들이 좋은 컨텐츠를 잘 만들 거라고 생각하고 다음 동아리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합기도 동아리 학생들이시네요. 체육복 입고 오셨어요?
네, 선생님.
네? 합기도 회장님은 누구신가요?
아니, 할 말이 있어가지고.
할 말이야?
네.
잠깐 꺼요?
네.
네.